순천 개랭이 오토 캠핑장에 와 있습니다. 데크는 총 일곱 개로 조용하게 캠핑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딱인 곳입니다. 마을 공동체에서 운영하며 관리실도 없고 매점도 없습니다. 순천에서 낙안읍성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곳으로 옛날 같으면 이 위치는 정말 척척 삼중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농촌 체험마을로 바뀌면서 지난 이천십팔 년 새로 오픈한 잘 알려지지 않은 캠핑장입니다. 캠핑장 시설은 깨끗하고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
오, 그래서 신기하긴 하네.
이 전체적으로 캠핑장이 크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명당 자리는 없지만은 그래도 육, 칠, 팔 번이 앞으로 쭉 전망이 좋기 때문에 그나마 육, 칠, 팔 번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데크 사이즈는 사, 육 정도로 뭐 무난한 편입니다.
예약은 전화로 하면 되고요. 뭐 자리는 그냥 오는 순서대로 내 마음에 드는 곳에 텐트를 치면 될 것 같아요. 여긴 개랭이 황토방인데 여섯 동이 있는데 내부는 이제 지은 지가 좀 오래돼서 그런지 <laughs> 솔직히 약간 냄새는 좀 나는데 있어요. 나이 든 어르신들은 조금 황토방이니까 좀 뜨겁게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<laughs> 젊은 사람들한테는 좀 냄새가 일단 좀 나는 것 같아요.
이 개랭이 오토 캠핑장을 와서 캠핑을 텐트 치고 했는데 솔직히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<laughs> 불었거든요. 그래서 좀 어린애들이나 어른들하고 같이 왔을 때는 여기 글램핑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안에 내부를 보니까 깨끗하고 있는 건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넓고. 캠핑장에 근데 어, 겨울이라 그런지 아니면 뭐 바람이 불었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없었어요. 두 팀 저희하고 다른 팀 두 팀. 그건 좀 아쉬웠어요. 뭐니 뭐니 해도 캠핑장은 그래도 사람들이 많아야지 좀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재미는 없었어요.
You got to be the main attraction, just showing off.